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마흔두 살 여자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결혼을 한 지도 벌써 십오 년이 넘었고 하나 있는 아이도 벌써 중학교에 입학을 해서 제법 다 키운 듯한 기분도 듭니다. 맞벌이를 하느라 육아가 어려웠지만 아이가 크고 어른 말을 들을 줄 알게 되니 육아도 한결 수월해지더군요. 저도 조금은 사는 게 덜 버거웠고요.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자리임을 무릅쓰고 사연을 보내보게 되었습니다. 제 사생활이 고스란히 노출이 되는지라 누가 알아들을까 먼저 걱정도 되는데요. 조금 더 용기를 가지고서 솔직한 수다라도 떨어보고자 이렇게 자리에 앉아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남편은 사업을 합니다. 대단한 부자는 아니어도 시아버님, 증조 할아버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돈이 계속 쌓여져 있던 사람이었죠. 요즘 말로 하면 금수저 말입니다. 연애할 적에는 차도 없이 대중교통만 이용하며 데이트를 했고 제가 아르바이트 월급을 받아 프랜차이즈던 가게에 아이스크림 하나를 사주겠다고 하니까 좋아라 신나라 하더라고요. 그런 모습 때문에 이 사람이 돈이 많은 사람일 줄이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결혼하겠다고 남편 사는 집을 처음 방문했을 때 알아차렸죠. 으리으리한 집으로 들어가길래 혹 이 집에서 숙박이라도 하며 일을 하는 건가 싶었는데요. 현관으로 들어가 정문을 통해 당당히 집에 입성하는 남편을 보고 그리고 옆에서 왔냐며 인사를 하는 가정부를 보며 알아차렸답니다. 이 사람이 돈이 많은 남자라는 걸 말이죠. 나쁠 것도 없고 좋을 것도 없었어요. 나빴다면 나와는 다른 세상의 사람인 것만 같은 남편이 조금은 부담스러웠다는 것이고, 좋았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돈도 많다고 하니 우리 미래에 가난으로 싸울 일은 없겠구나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좋고 나쁨이 반반이었던 상태였지만 저를 끝까지 좋아라만 해준 남편의 일편단심 덕분에 결혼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결혼을 하고 나서야 우리 결혼의 좋고 나쁨이 결코 반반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답니다. 알고 보니 좋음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나쁨이 팔십 퍼센트는 되는 결혼이었죠. 남편과 결혼하면서 걸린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바로 시부모님과 함께 사는 것이었습니다. 전 좋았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부모님이 꽤 제게 살가로이 잘 해주셨고 이렇게만 지낸다면 같이 살면서 더 친해지기만 할 줄 알았거든요. 무엇보다도 저는 친정엄마가 어릴 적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런 일에 대해서 조언 따위도 구할 어른이 주변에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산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말해줄 수 있을 만한 어른이 곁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 좋은 게 좋은 거란 가벼운 마음가짐만 먹은 채로 합가 생활을 시작했어요. 제가 좀 이른 나이에 시집을 갔었는데 그 어릴 적부터 저는 바로 시어머니를 모시는 것과 동시에 임신과 출산을 하게 되며 아이의 엄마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곧이어 저는 맞벌이를 시작했어요. 부잣집으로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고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었냐고 놀라셨을 분들을 위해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시어머니 때문에 백 퍼센트 강제적으로 맞벌이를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당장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는 대학 졸업장이 전부였던 저에게 갓 낳은 아이도 내버려둔 채 밖에 나가 돈을 벌어오길 강요하셨거든요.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지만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당장 나가서 일을 시작하려니 유부녀의 아이까지 있는 저를 쉽게 받아주는 곳은 없었고 겨우겨우 남편의 도움을 받아 남편 친구분이 일하는 회사에 격리로 들어갔어요. 남편 회사에 취업을 하면 안 되나 싶었는데 시어머니가 그건 또 죽어도 싫다더군요. 원래 와이프랑 한 직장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면서 학을 때도 반대를 하셨답니다. 그러니 남편도 저를 취업시켜주려다 되려 친구 직장에 소개를 시켜줘야만 했고 뭔가 상황이 우습게 돌아갔어요. 돈 많은 집안의 며느리가 취업을 구걸하는 꼴이었달까요. 하지만 전 괜찮았습니다. 내 통장에 내가 일한 만큼의 돈이 들어올 테니 그걸로 내 간식거리, 내 옷, 하다못해 내 아이 선물도 내 스스로 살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밖에서 일하는 동안에 시어머니께서 아이도 돌봐주니 제가 체력적으로 힘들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이게 좋은 게 결코 아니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참 독하리만큼 저에게는 매정하셨답니다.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돈 없는 며느리가 집에 들어온다길래 딱 하나만 따져봤다고요. 그래서 뭐냐고 물어보니 자신의 말을 잘 들을지 말지에 대해서만 따져봤다더라고요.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주제에 시어머니 말까지 안 들으면 그건 고물단지나 다름없는 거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해보셨대요. 막 출산한 저한테 밖으로 나가 일을 하라고 시켜서 자신의 말을 잘 듣는지 안 듣는지를 확인해 봤다더군요. 그러니까 그 말은 곧 어머님이 저의 순종을 확인하기 위해서 억지로 안 해도 될 일을 하라고 하며 밖으로 떠미셨던 겁니다. 내 아이도 집에 내버려 두게 한 채 말입니다. 나를 무슨 자신의 애완견 정도로 취급을 하는 건가 싶어서 기분이 더럽고 껄끄러웠습니다. 그와 동시에 시어머니의 성격이 결코 정상은 아니시라는 생각이 들어 섬뜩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살면서 겪어보니 시어머니로부터 느꼈던 섬뜩함은 모두 다 사실이었답니다. 어머님은 늘 저를 시험하려고 하셨어요. 그냥 이렇게 해달라고 이런 걸 원한다고 말씀이라도 해주신다면 제가 당황스레 들어드렸을 텐데요. 절 늘 시험하려 하면서 경계하시더라고요. 마치 이 집안의 돈을 홀라당 빼먹어 가려는 돈 없는 도둑놈을 보듯이 절 경계하고 감시하고 또 확인하려 하며 지켜보셨답니다. 한밤중에 야식이 너무 고파서 라면 하나를 끓여 먹었더니만 그걸 가지고 일주일이 넘도록 왈가왈부를 하며 잔소리도 하셨죠. 라면을 멋대로 끓여 먹었다고 집안에서 일하는 가정부한테 제 흉을 보더라고요. 식탁 위에 먹으라고 놔둔 과일조차도 제가 손을 대려고 하면 도둑놈 바라보듯이 곁눈질을 주셨고 퇴근해서 집에 온 그 순간부터 저의 뒷꽁무니를 졸졸 따라다니며 감시 아닌 감시를 하셨답니다. 한 번씩은 제 방에 멋대로 들어와 서랍도 뒤지더라고요. 제가 말은 안 했지만 일하는 아주머니께 물어보면 꼭 아주머니 표정이 일그러지곤 했어요. 아주머님이 어머님이랑 짜고 뭔가 제 흉을 볼 때마다 나오는 표정이었죠. 그러니 저는 시어머니가 내 서랍을 뒤진 장본인이라는 걸 바로 눈치를 챘고요. 뭘 확인하려나 싶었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어요. 남편이랑 외식이라도 하고 오면 돈 아깝게 무슨 라고 하면서 꼭 돈이 아깝다는 소리를 하셨고 저한테 새 옷이라도 보이면 무슨 돈이 있다고 라면서 또 돈 타령을 하셨답니다. 제가 일하고 받아온 월급은 꼬박꼬박 제 통장에 모아놓으면서 남편 생일, 시부모님 경조사 등 자잘한 곳에 썼었는데 그걸 가지고 시아버지께 흉을 보기도 하셨어요. 자기가 시켜서 취업을 시켜놨는데 그 월급을 자신한테 모두 다 가져오지를 않는다면서 말이죠. 내가 일해서 버는 내 돈인데 그 월급을 당연스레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돈도 많은 집안의 큰 어머님이면서 며느리한테서 그 적은 월급까지 받아가려 하다니 겪으면 겪을수록 정말 저하고는 맞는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이셨답니다. 내가 뭘 어떻게 하더라도 나하고는 잘 지내려 할 생각조차 없는 분이시라는 걸 제법 일찍 깨우치고 살았어요. 그리고 그러던 중 저는 집안에서 큰 보물을 도난당하게 되었답니다. 벌써 팔 년이 된 일이네요. 앞서 저희 친정엄마가 일찍 돌아가셨다고 했는데요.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제게 남겨주신 유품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엄마가 외할머니로부터 받으셨던 목걸이였죠. 순금으로 된 체인에다가 펜던트로 작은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목걸이였습니다. 집이 절대로 유복한 집안은 아니었는데 저희 외할머니는 유복하셨거든요. 외할아버지한테 시집을 오시면서 가난에 발을 디디셨을 뿐 그 전까지는 아가씨 소리를 들으며 부잣집에서 사셨다 하셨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시집을 가면서 증조부님께 선물로 받은 목걸이라고 엄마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게 저희 할머니 그리고 엄마한테는 가장 비싸고 예쁘고 값진 귀중품이었고 엄마는 그걸 하나뿐인 딸이던 저에게 물려주신 것이었어요.
저는 당연히 아깝고 다를까봐 무서워 목에 매달아 본 적도 없이 보석함에만 넣어두고만 살았고요. 시집을 오면서는 시댁에 들고 오긴 했는데 시어머니 하는 짓이 너무 무섭고 걱정이 되어 깊숙한 곳에 숨겨놨답니다. 안방 안에서도 저 혼자만 알 수 있는 안방 침대 매트리스 속에 말이죠. 안방 청소 자체를 하지 말아달라고 아주머님께도 부탁을 드려놨기 때문에 저 아니고서는 남의 침대 매트리스를 들어 올리면서까지 수색을 할 사람은 집안에 아무도 없었답니다. 그런데요, 그게 사라졌어요. 팔 년 전 딱 이맘때에 말이죠. 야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저를 빼놓고 시어머니가 남편이랑 아이를 데리고 외식을 하러 나가셨더라고요. 당시 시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신 후였는데요. 집안에 혼자 있고 우쩍한 것이 뭔가 기분이 그리 썩 좋지 못하던 와중에 침대 매트리스를 들쳐 올렸습니다. 그냥 그러고 싶었고 오랜만에 엄마가 남긴 유품 구경하며 엄마 생각이나 하려고 목걸이를 찾는데 아무것도 없는 광경에 간이 떨어져 버렸네요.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게 값으로 따지면 팔 년 전 팔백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였거든요. 비싸고 귀한 걸 아니까 저도 함부로 메고 다니지 못했던 목걸이였어요. 근데 그게 없어진 겁니다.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습니다. 저는 집 나간 남편을 찾고 목걸이가 없어졌다고 온 집안을 헤집고 다녔어요. 그 큰 집을 남편이 올 때까지 혼자 뒤지고 삭히고 해가면서 난리도 아니었죠. 하지만 며칠에 걸쳐 찾으려 했던 엄마 목걸이는 결국 찾지를 못했고 그렇게 팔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미 경찰에 신고도 했었고 저희 아이한테도 묻고 일하는 직원한테도 조사를 하고 혹여나 도둑이 들었나 싶어 근처 집안의 씨씨티비도 뒤져가면서까지 찾으려 노력했어요. 하지만 결국 아무것도 건진 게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찾지를 못했어요. 신고를 하고 어디서 나올까 싶어 고물상도 뒤지고 별별 짓을 다 했어도 건지지 못했어요. 당시 옆에서 저를 지켜보시던 시어머니는 그러시더라고요. 뭐 대단한 물건이라고 그렇게 신고하고 여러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면서 찾으려 하냐고 말이죠. 눈 하나 깜빡하지 않을 채 냉정할 정도로 그리 말씀을 하셨답니다. 친정에서 물려줘봤자 뭐 얼마나 귀하고 비싼 보석이겠냐면서 무시를 하는 발언까지 서슴찮게 뱉어내셨죠. 제가 돌아가신 엄마께 죄송한 마음에 울기도 많이 울었었는데요. 그런 저를 보며 살다 살다 이리 한심한 사람을 처음 본다는 말까지 하면서 한숨을 크게 쉬더라고요. 급기야 자신이 도로 사줄 테니까 집안에 경찰이든 누구든 그놈의 보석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게 해달라고 큰소리를 내기까지 하셨네요. 그걸 사기 위해서 찾는다고 찾아지는 보석도 아니었고 제게는 무엇보다도 의미가 큰 물건이었는데 어머님은 그런 것 따위를 신경 쓰지 않으셨답니다.
오히려 우는 제게 시끄럽게 하지 말라며 방 안으로 쫓아내 문을 강제로 닫은 채 안에서만 울게끔 만들기도 하셨었네요. 저는 그때 후유증으로 시어머니께 완전히 등을 돌렸고 더 이상 이렇게 시어머니를 마주보고 살 자신이 없다며 남편이랑 본격적인 분가 얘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적으로 힘들 때에 힘이 되어주기는커녕 남보다도 못할 정도로 저의 슬픔에 매정하게 굴고 막말을 퍼부었던 시어머니셨기 때문에 저는 애의 따위를 갖추며 모시고 살 이유가 없었던 거죠. 다만 아이러니하게도 일은 계속했습니다. 언제 어떻게 시어머니 때문에 또 남편이랑 갈등을 빚고 급기야 이혼을 할지 모르겠던 불안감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의 강요로 맞벌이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분가를 하고 나서까지도 일은 손에서 놓치지 않았어요. 그러는 사이 어머님은 수도 없이 합가를 도로 요구하시며 제가 모자 사이를 갈라놓으려 한다는 둥, 집안의 돈만 보고 들어와선 재산을 본격적으로 탐내려 한다는 둥에 별별 이간질을 하셨어요. 누가 들으면 제가 정말 이 구역에 미친 여자라도 되는 줄 오해를 했을 텐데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약간의 갈등과 싸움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저를 믿어준 남편 덕분에 시어머니의 이간질이 그리 효과가 있지만 않았던 거죠. 그리고 전 목걸이를 잃어버린 그 팔 년의 시간 동안 엄마의 기일만 찾아오면 미친 듯이 눈물을 흘렸어요. 그거 하나라도 만지작거리며 엄마와의 추억도 떠올리고 엄마의 흔적을 살폈는데 그게 사라져버리니 엄마마저 사라져버린 것 같았거든요. 죄스러운 마음에 흘린 눈물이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아픔은 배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틈만 나면 한 번씩 금은방이라든지 경찰에 수사 요청을 해가면서 잃어버렸던 목걸이의 흔적을 찾으려 했어요. 그 당시 돈 팔백만 원짜리 목걸이였으니 지금은 못해도 천만 원이 훌쩍 넘을 거다 싶었고요. 적은 돈도 아니었기 때문에 누가 훔쳐갔을 거란 생각은 늘 지울 수 없었습니다. 누군지는 몰라도 더더욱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고요. 솔직한 마음으로 시어머니가 의심이 가기는 했지만 물증이 없었기에 섣부르게 누군가를 의심한다는 발언은 꺼내지 않았었죠. 그런데 그 목걸이를 제가 팔 년 만에야 제 두 손으로 두 눈으로 직접 발견과 동시에 수거를 했습니다. 그것도 제가 목걸이를 잃어버렸었던 바로 그 장소, 시어머니가 사는 시댁에서 말입니다. 그 큰 집을 샅샅이 뒤져가면서 목걸이를 찾던 게 엊그제 같은데요. 시아버지 제사를 지내야 해서 찾아갔습니다. 그 집만 가면 목걸이 생각이 나서 너무 괴로웠고 사이가 좋지 않은 시어머니를 배워야 한다는 사실만으로 숨통이 끊기는 심정이었는데요. 남편의 아버지 제사고 시아버지께 저도 도리는 해야 한다 싶은 마음에 싫은 티만 조금 낼 뿐 찾아가긴 해야 했었어요. 그런데 그날 시어머니가 하필 아프셔서는 침대에서 일어나지를 못하시더라고요. 팔팔한 모습만 뵙다가 갑자기 나이 드신 분이 아프시다고 하니까 저도 별 수 없었습니다. 가서 물 한 잔이라도 따라드리고 죽이라도 갖다 드리며 챙겨는 드려야겠다 싶었네요. 그렇게 시어머니가 주무시는 안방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목걸이 잃어버렸을 적에도 자기 방에 들어가서 도둑 취급을 하기만 하면 가만 안 두겠다고 소리를 지르고 별 난리를 쳐서 입구에서 화장대만 살펴본 게 전부였어요. 그 후는 제가 시어머니 몰래 방 안에 들어가 살펴보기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소득이 없었고요. 그런데 이번엔 뭔가 풍경이 달랐어요. 평소처럼 평범하게 걸려있는 벽 한가운데의 액자가 왜인지 너무 심하게 삐뚤어져 있더라고요. 그게 신경이 쓰였고 어머님한테는 죽을 가져다 드리다가 나눌 대화도 없고 뻘쭘했던 나머지 어머님을 대신해서 그림이라도 도로 멀쩡히 걸어드리고자 벽으로 갔습니다. 근데 그때 어머님이 뒤에서 절 붙잡으려 하시더라고요. 만지지 마! 라고 소리를 치면서 말이죠. 아파서 누워 계신 분 입에서 큼지막한 소리가 튀어나오니 어찌나 놀랬던지 몰라요. 그리고 그 말을 듣자마자 촉이 팍 왔죠. 왜 이 그림을 만지지 말라고 하는지, 이 그림 속에 보물단지라도 숨겨두신 건가 싶어서 그 잠깐 동안 오만 가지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누워 계신 시어머니를 뒤로 한 채 그림으로 냅다 뛰어가 그 그림을 손으로 들쳐냈죠. 그리고 그때 저는 알아차렸어요. 보통 못에 걸려있는 그림이라면 손으로 들쳤을 때에 그림 액자가 들려야 정상인데 이 그림은 들려지지 않는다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림을 똑바로 걸어놓고서는 살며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들쳐내 보려고 하니 그제서야 그림이 들리더라고요. 네, 그 그림은 벽에 걸려있던 그림이 아니라 마치 책장을 펼쳐내듯이 그림 오른편이 벽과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던 일종의 문이었어요. 쿵쾅거리는 가슴을 뒤로 한 채 주저앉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 누가 봐도 금고로 보이는 철문이 나왔고 저는 남편의 이름을 미친 듯이 불러가면서 문을 따르고만 했어요. 뒤에서 시어머니는 아픈 몸을 이끌고 저를 말리고자 침대에서 일어나기까지 하셨으나 노인네 힘이 저보다 셀 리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림 속 금고 앞에 서서 자리를 지켰고 제 외침에 달려온 남편조차도 금고의 존재를 미처 몰랐었는지 시어머니와 금고를 번갈아 보면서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이게 도대체 뭐냐고 어떻게 발견을 한 거냐면서 질문을 막 던져내더니만 결국 시어머니께 직접 비밀번호까지 물어봤죠. 남편도 예상을 했던 겁니다. 금고 속에 내가 도난을 당했었던 그 목걸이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예상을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필사적으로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으려고만 하셨지만 저는 필사적으로 그 문을 열겠다며 급기야 집안에서 망치까지 찾아와서는 그 문을 두드려댔어요. 정말 공장바닥이 따로 없었습니다. 망치에 벽 망가지는 소리가 너무나 요란스러웠고 시어머니는 이제라도 겁이 나는지 그러지 말라고 벌써부터 옆에서 싹싹 빌더라고요. 보통 같으면 제가 왜 그러냐면서 제 흉만 보셨을 뿐인데 웬일로 저를 타이르라는 듯 말려가면서 금고를 사수하려 한 겁니다. 하지만 곧 그 금고문은 열렸어요. 어떻게 열었냐고요? 저희 애가 들어와서는 비밀번호를 눌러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별 생각 없이 시어머니 생년월일 여섯 자리 수를 눌렀는데 실패를 했고 그 후 바로 자기 생년월일 여섯 자리 수를 눌렀는데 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혹여나 하는 마음에 남편 생일로만 네 자릿수를 눌렀는데요. 문이 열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안에는 누가 봐도 내 엄마 목걸이만 들어있던 보석함으로 추정이 되는 시뻘건 벨벳의 보석상자가 있었답니다. 그걸 동시에 발견한 남편과 저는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보석함을 끄집어냈고 저는 그 속에 든 우리 엄마 목걸이를 팔 년 만에 다시 발견해내며 꺼이꺼이 울었어요. 이게 왜 여기 있어? 여기 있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사방팔방을 찾아다니며 죄책감이 살았네. 엄마. 라면서 쉬지도 않고 울다가 숨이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은 미안함에 몸둘 바를 몰라하며 시어머니 노려봤고 아파서 누워있다가 저에게 매달리며 금고를 사수하려 한 시어머니는 벌써 도망을 나가고 안 계셨어요. 저는 한참을 더 울고 목걸이를 끌어안다가 남편이랑 시아버지 제사도 안 지낸 채로 집을 나섰고요. 다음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팔 년 전 도난 신고를 했던 그 물건을 도로 찾았다고 도둑년을 어떻게 처벌할 수 있냐면서 말이죠. 아쉽게도 절도죄로 시어머니를 처벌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이게 유효기간이 있는데 팔 년이면 그 유효기간을 넘겼다더라고요. 내 귀한 물건을 훔친 장본인을 주인이 벌주려 하는데 유효기간이 있다고 하는 사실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지만 별 수 없다 싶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을 벌주겠다 결심했답니다. 그래서 다른 거 필요 없이 경찰분께 저희 시어머니를 경찰서로 불러만 달라 애원했어요. 절도된 목걸이를 찾았는데 서로 나와주셔야겠다는 그 한마디만 말이죠. 제가 꼭 한 번씩 경찰서에 찾아와 그 목걸이의 행방을 묻고 찾고 다녔는지라 이 서안에서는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경찰분도 저를 너무 딱하게 바라봐 주시면서 응해주시더라고요. 그냥 단순히 목걸이를 찾았고 서로 나와달라는 말만 해주신 거죠. 그리고 이내 시어머니께서는 버선발로 서에 뛰어오셨어요. 자신을 잡아가기라도 하는 줄 아시는 건지 돌아오자마자 저 멀리 서 있던 저를 발견하고서는 저한테로 곧장 달려오시더라고요. 합의금으로 주려고 하신 건지 가방 안에는 현금 다발까지 챙겨져 있었고 어머님은 밑도 끝도 없이 그 현금들을 건네시며 애원을 하셨습니다. 훔치려고 한 게 아니라 자신이 집안에서 발견을 했는데 누가 가져갈까 싶어서 고이고이 보관을 해놓은 거라고 변명을 하시면서요. 자신이 훔치려고 한 게 아니라는 말만 되풀이를 하며 돈다발을 제게 넘기셨고 그래도 풀리지 않는 제 표정에 불안하셨는지 발을 동동 구르면서 한 번만 봐달라 손을 싹싹 비셨답니다. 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서있기만 했는데 어머님은 도둑이 제발저리듯이 스스로 찔려서는 애원하고 돈다발 건네주고 싹싹 빌기까지 하며 용서를 구하신 거죠. 그러다 급기야 스스로 예뻐 보여서 목걸이를 훔친 거라는 자백을 하시더라고요. 전 정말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경찰서에서 나서려는 시어머니를 무섭도록 노려본 게 전부였습니다. 근데 어머님은 돈 주고 봐달라 애원하다 자백까지 하시더니만 급기야 스스로 그 귀한 무릎까지 먼저 꿇으셨어요. 이 집에 시집와서 평생을 도둑 취급을 받으며 살았던 저였습니다. 밤에 야식 하나 먹는 걸 가지고도 자기 집안의 음식에 함부로 손을 댄 도둑마냥 취급을 당했던 저였죠. 유일하게 엄마가 남겨주신 귀하고 비싼 유품이었고 그걸 보며 위로를 받고 엄마를 그리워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걸 시어머니가 매트리스까지 들쳐내 훔쳐간 걸로도 모자라서는 그 긴 시간 동안 입을 꾹 다물고 계시다니. 이제서야 돈다발을 건네며 싹싹 비시더라고요. 만감이 교차했고 사는 게 뭔가 싶어 혼동스러웠어요. 남편은 같이 죄스럽다며 저를 토닥인 채 고개만을 푹 숙였고 시어머니는 한 번 꿇은 무릎을 다시 펴기 힘드셨는지 그 자리에서 돌처럼 굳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전 어머님을 무시하기로 했죠. 평생 지금 무릎 꿇은 스스로의 모습을 떠올리며 죄책감에 사시라고 그 사과도 안 받아줬습니다. 그냥 됐다는 말. 어머님 돌아가시면 재산 안 차려드릴 테니 제사밥 얻어먹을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악담만을 남기고 일어서시라는 말도 없이 먼저 자리를 나와버렸답니다. 어차피 법적 조치를 하지 못해 아쉬운 와중이었는데 먼저 돈도 건네주고 무릎도 꿇으시니 더 복수할 필요는 없었던 거죠. 그냥 그 수치심을 그대로 안고 사시길 바라며 용서한단 말 따위도 없이 어머님을 버려두고 경찰서를 빠져나왔네요.
그날 하루 종일 목걸이를 찾았다는 생각에 가슴이 후련스러우면서도 시어머니의 굴욕을 떠올리며 몇 번이고 환호를 질렀던 것 같습니다. 그리 못되게 살더니만 노년에 꼴 좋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전 다시 목걸이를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각오로 금고까지 사서는 그 안에 목걸이를 고이고이 간직하기 시작했답니다. 이제 다시는 어머님께 보일 일도 뺏길 일도 없는 이 목걸이를 죽을 때까지 간직한 채로 살 거예요. 두고두고 떠올려보며 시어머니가 제 앞에서 무릎을 꿇은 그 굴욕도 되새길 거고요. 긴 시간 걸쳐서야 제게 다시 돌아온 이 목걸이를 다시는 도둑질 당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